오늘 말씀을 보면 야곱은 이제 늙었습니다. 이 성경 말씀 11절에 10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는 요셉을 불렀고 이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함께 불러놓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셉을 향한 야곱 이스라엘의 고백이죠. 나는 네 얼굴을 보리라고 생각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 자손까지도 보게 하신다라는 고백이요. 이 말은 단순한 감탄이나 단순히 튀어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한 평생의 삶을 돌아보고 돌아볼 때 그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은혜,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야곱의 신앙 고백입니다. 젊은 시절 형 에서를 속이고 광야를 방황하다가 돌베개를 베고 자던 그 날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얍복강에서 하나님과의 그 씨름 가운데 환도뼈가 부러진 채로 절뚝이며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봤을 것입니다. 저도 이 야곱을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 이 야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되는데요. 그 은혜가 내 삶에 그리고 우리의 삶에 여전히 숨쉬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의지할 곳 없이 정처 없이 기댈 곳 없는 우리가 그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 가운데 임하시고 찾아오신 하나님, 거짓과 속임수로 욕심부리며 도망치던 그 고독한 자리에 임하신 하나님, 그 자리에서 돌을 베고 잤는데 어찌 거짓말과 시기와 또 탐욕과 또 그런 앞선 욕심으로 채워진 그 마음으로 시작된 도망친 그 자리가 어찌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야곱의 환도뼈를 치시듯이 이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의 삶의 생각과 마음을 꺾으신 때도 많았고, 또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기회들도 빼앗았던 때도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내 힘이 무너지고 내 걸음은 비록 비틀거리며 절름거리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치신 이 절름거림은 오히려 은혜의 수단이 되었고 은혜의 증거가 되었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불완전한 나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들이 여전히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불완전하고 부족한 나를 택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 것, 이것이 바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16절을 보시면 이 야곱이 고백했던 축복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우리 15절 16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눈앞에 현실이 어둡고 우리의 시력도 흐려지는 날이 올지라도 병이 찾아오고 사람과의 관계가 많이 없어지고 외로워지고 고독해지고 또 미래가 보이지 않는 때가 우리 앞에 닥쳐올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가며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고 내뱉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전적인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며 그 사랑으로 내 인생을, 나의 생명을 인도해 주셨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터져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도 마치 환도뼈를 치셨던 때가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제가 안수받은 지 정말 얼마 안 됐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도뼈를 치신 것만 같은 순간이 있더라고요. 제가 약 10년 정도 전도사 사역을 마치고 드디어 목사 안수를 받으며 시작한 그 목회 때는요, 기대가 컸던 만큼 절망과 좌절과 아픔이 찾아오기도 했었습니다. 이 사랑할 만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그나마 쉽고 할만했지만 사랑하지 못할 사람들을 품어가고 목양하며 사랑하는 일은 저에게도 아픔으로 다가올 때도 있었고, 사랑하는 일이 어려워지고 사랑하는 일이 두려워지기까지 했었습니다.
설교하는 말씀조차 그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살지 못하며 행하지 못한 이 형편없는 믿음의 현 주소가 그 당시 제 하루하루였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이기고 싶어서 기도하던 중에, 간절히 기도하던 중에 오히려 기도 응답으로 환도뼈를 치시는 고통까지도 저에게 찾아오는 것만 같은 그때 저는 목회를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포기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접하게 되고 들려진 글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소개했었던 믿음의 길을 쓰신 한영재 목사님의 글입니다. 교회에 다니다 보면 때로는 인간적으로 실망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잘 참고 이해하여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그것은 하나의 시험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천국이 아니고 광야입니다. 즉, 천국으로 가기 위한 훈련 장소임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뜻하지 않게 서로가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망이 된다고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기대하기 때문에 실망을 하는 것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상처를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인데 실망과 상처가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라는 글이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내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느낀 실망 뒤에 여전히 임하시는 하나님의 기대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포기하고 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며 인내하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상처 입으며 뒤로 물러서고 있는 나를 향하여 더욱더 오라 손짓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상처 입은 나를 살피시며 위로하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이것이 야곱의 한 인생을 통틀어 했었던 고백이 되며 또 우리의 인생의 끝날에 선포해야 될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의 유산을 통해 축복한 이 야곱의 축복이 우리의 삶의 끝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며 축복의 통로로서 고백되는 유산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자녀 손을 축복했던 야곱의 축복을 우리가 기록된 말씀으로 함께 보기 원하는데요. 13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절 14절입니다. 시작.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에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아멘. 이 요셉이 야곱이 축복할 수 있도록 이 첫째 장남이었던 므낫세가 오른손으로 얹음받고 또 둘째 에브라임이 왼손으로 얹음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 아버지의 손을 기대하며 그렇게 나아갔는데, 이 사실 야곱의 아들 요셉도요, 야곱과 같이 이 아버지께서 손을 얹어 축복해 주시는 이 축복의 순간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우리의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은혜가 자녀손들에게도 이어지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간절히 이 축복의 순간을 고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자의 므낫세에게 아버지의 오른손이 가도록 인도하였습니다. 야곱은 의도적으로 손을 엇바꾸어 오른손을 둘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었습니다. 요셉이 깜짝 놀라 말합니다. 아버지, 아닙니다. 이 아이가 장자입니다. 이 아이가 차남입니다. 여기에 손을 얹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이 야곱은 고개를 저으며 대답합니다. 아들아, 나도 안다. 그러나 작은 자가 큰 자보다 더 크게 될 것이다 라고요. 축복하는 이 야곱을 보십시오. 그의 축복에 드러난 것은 인간의 계산이나 인간의 질서나 인간의 기대가 아닙니다. 오직 임하시는 뜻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이 반영되도록 그는 손을 엇바꾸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도 하나님은 늘 인간의 계산에 혹은 인간의 질서, 인간의 생각을 넘어 일하셨습니다. 장자가 아닌 아벨을 선택하셨었고, 야곱을 선택하셨으며, 요셉을 선택하셨고, 다윗을 선택하시고 기름 부으셨습니다. 외모를 중요시 여기는 우리와는 달리 겉모습을 중요시 여기고 또 우리의 생각과 기대와 계획대로 따라가고자 하는 우리의 전통과 문화와 모든 그 세상의 문화와는 다르게 오직 하나님의 상식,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상식을 늘 깨뜨리시며 새롭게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인도하심은 결국 더 낮고 더 소외되고 더 연약할수록 하나님은 선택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야곱은 자신의 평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이 인간의 상식과 생각을 깨뜨리신다라는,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질서 위에 있다라는 이 진리를 깨닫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는 그의 믿음대로 손을 엇바꾸어 얹으며 믿음대로 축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운 계획과 질서가 무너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실패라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 가운데에 은혜의 시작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한 일이 막혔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또 하나님의 일을 다 미리 알지 못한다라고 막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길을 바꾸어 더 선하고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이 사람의 환경보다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크신 일 내가 다 알지 못해도, 그 일을 다 듣지 못해도, 미리 깨닫지 못해도 주님, 지금 제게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주의 종이 그 말씀대로 붙들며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음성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에 귀 기울이기 원하는 이 들음이야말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권하고 있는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우리의 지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지혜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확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이 야곱을 축복해 주셨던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인생이며, 그 은혜를 알았던 야곱이 전하고 싶었던 축복임을 우리가 함께 깨달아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 중에 예수 인도하셨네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와, 이 찬양의 부제를 정한다면 야곱의 축복 2로 정하면 어떨까 싶을 정도로 그 가사와 고백이 이 생을 마치는 야곱의 신앙과 참 비슷한데요. 우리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불러봤으면 좋겠어요. 내 인생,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양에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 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이 가시밭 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 많으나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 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셔. 우리의 인생을 기억하며 내 밟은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사 승리의 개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아멘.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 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나의 무거운 죄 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야곱의 인생을 보십시오. 그 인생은 돌베개와 같은 고난으로 시작했습니다. 환상을 보며 그 부족한 자리에, 거짓으로 시작하여 도망치고 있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또 함께 하심을 깨달았으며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었음을, 자신의 이 부족하고 연약한 삶이 하나님의 집에 거한 삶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며 그는 변화받았습니다. 함께 하심과 깨달음, 그리고 씨름과 변화됨, 이것은 비단 이 야곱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믿음의 일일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으로 시작하여 축복으로 마치는 삶, 또 속임수와 거짓으로 시작하여 진실로 마치는 삶, 시기와 질투와 욕심으로 시작하여 넘치는 충만함으로 이 세상과 자녀들을 축복하며 마치는 삶, 이것이 야곱이 누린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여전히 일어나고 응답되어지며 시작되는 축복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고난도, 우리의 씨름도, 또 우리의 절름발이와 같은 연약함과 장애들도 반드시 예수 안에 축복으로 완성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돌베개를 베델로, 씨름하는 자리를 브니엘로, 도망자를 축복자로 바꾸어 축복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서도 이렇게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기록된 말씀 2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라고 고백했습니다. 내 삶을 지켜주시고 은혜 베푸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자녀손들에게 여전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을 만지시고 고치시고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셨듯이 우리의 자녀들, 이 세상을 향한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손 위에 오직 하나님의 축복이 흐르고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이 세상을 향한, 자녀손을 향한, 다음 세대를 향한 야곱의 축복이었음을 우리가 함께 잊지 않고 우리도 이 야곱의 축복을 누리는 자 되어 야곱과 같이 인생의 끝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과 은혜를 전할 수 있는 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야곱의 축복을 기억하고 말씀을 붙들면서 하나님, 이 야곱의 축복을 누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손들이 이 야곱의 축복 가운데 축복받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합심하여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묵상하였습니다.